잘라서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개만 내도 충분해요, 우리. 딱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진짜 묻어놓으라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우물물 품은 농장입니다. 오늘은 3월 29일 토요일입니다. 갑자기 한 30분도 안 돼서 눈이 이렇게 내렸습니다.
오, 쌓였어, 눈이. 저 눈을 찍어봐야지. 눈꽃이 펴서 나무에.
집에서 여기 밭 오는데 한 5분밖에 안 걸리는데 집 나설 때는 눈이 안 왔었는데 갑자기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참, 오늘은 와이프가 야콘 모종을 내고 있습니다.
야콘이 다 얼어 죽게 생겼어. 갑자기 눈 와갖고.
작년 가을에 야콘 수확하고 이 뿌리를 땅속에 묻어놨습니다. 그래서 캐서 지금 야콘 모종을 내고 있는데 야콘이 너무 지금 크니까 잘라서 이렇게 모종을 내고 있습니다. 야콘 모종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눈이야, 이게. 여기 돼지 감자처럼 생겼어. 이게. 이렇게.
보관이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적으로는 많이 썩었는데 이렇게 좀 성한 부분이 이 부분에서 싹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잘 된 거 아니야?
그래서 야콘을 그 상토에 잘라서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개만 내도 충분해요, 우리. 야콘 저장고에서 꺼내다 먹어요.
처음에 야콘은 좀 인기가 있었는데 이제 야콘이 인기가 많이 시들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두 그루만 심으면은
먹을 만큼 돼.
한 2, 3kg 정도는 수확하는 것 같습니다. 야콘이 겨울에 그 하우스 안에다가 땅에다 묻어놨더니 그래도 이렇게 그 모종으로 심을만 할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언니네도 이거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그때 묻어놓으라 그랬는데.
그리고 지금 오늘 새벽에 영하 3도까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강낭콩 심은 거 폭삭했어?
예?
강낭콩 심어놓은 거. 모종으로 심어놓은 거.
모종 강낭콩이 추위에 약하다고 어느 구독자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확인해 보니까 강낭콩은 지금 동해를 완전히 입었습니다.
폭삭했어?
강낭콩은 동해를 입었는데 완두콩은 그래도 좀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큰 거로 해야지 왜 작은 걸로 해?
씨를 다시. 아니, 이거 조그만 거야, 그거는.
아유, 그래도 큰 걸로 해.
씨가 조금해서 짝 까버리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추위가 가시면은 옥수수도 좀 심어야 될 것 같고, 요 강낭콩 모종을 너무 일찍 낸 것 같은데, 그래서 요 다음 주에 월요일 지나서 요 강낭콩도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웃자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울토마토가 요쪽이 파란색 방울토마토고 여기가 빨간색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를 작년 가을에 수확하고 방울토마토를 한 두 알씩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그 봄에 요 방울토마토 씨앗을 이렇게 모종으로 심어놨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도 한번 잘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많네.
네?
되게 많아.
좋겠어.
이거 심으라고?
네, 거기 돈 있잖아요.
이거 알아서.
얘는 금방 다 녹았네.
야콘 모종을 다 냈습니다. 몇 개 냈어?
그래? 자기가 쉬어봤지 내가 쉬었나?
6, 20, 24, 30, 35개 냈네.
이 중에서 이제 15개만 나와도 괜찮은겨.
에? 다 나오지?
다 나와?
그럼.
아이고, 다 나올라나. 이제 다시 먹어지.
뭐 하는 거야?
아니, 모종 내가 두 개 한 번 더 넣어놔.
에?
모종을 두 개 한번 파묻어 볼게. 나오나?
거기다가?
예.
야, 거기다 놓으면은,
아니, 싹만 틔우는 거야, 싹만.
그럼 쭉 다 묻어.
안 묻어. 내 끝이야. 없어, 이제.
이런 것도 다 묻어봐.
아, 썩었다니까. 썩었어. 지가 날라오면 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